또 이 민주당의 막말을 대하는 언론들의 자세도 웃깁니다. 자유한국당이 뭐만 실수하면 그냥 크게 쓰는데 민주당의 실수는 아주 그냥 감추거나 미화시키는 부분도 잘못된 거라고 봅니다. 그런 일이 또 어제 청와대에서 벌어졌습니다. 손학규, 손학새라고 그러죠. 예, 한나라당에서 민주당으로 갔다가 바른미래로 갔다가 왔다 갔다 아마 손학새처럼 여러 군데를 다니면서 저렇게 떡고물을 받아먹기도 어려울 텐데 어제 청와대에 가서 대통령한테 잘 보이려고 말이죠. 아, 자유한국당 대표에게 막말을 늘어놨습니다. 오죽 화가 났으면 황교안 대표가 점잖은 분인데 화를 냈을까요? 예. 자, 그 소식 전하겠습니다.
예, 문재인이요, 손학규가 막말한 거에 만면에 웃음을 띄었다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습니다. 어제 손학규 바른미래당 대표가요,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에게 막말을 쏟아부었는데 소위 말하는 메이저 언론들은 황교안 대표와 손학규 대표 사이에 고성이 오고 갔다, 대통령이 말렸다, 이런 식으로 마치 둘이서 티격태격하고 싸운 것처럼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발언들을 보면요, 일방적으로 막말을 한 겁니다. 손학규가 한 말, 그냥 다 얘기하자면은 정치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고 황교안 대표한테 얘기했고요.
아니, 정치인한테 정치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게 이게 제일 기쁜 나쁜 말이죠.
맞습니다.
예.
그러면서 또 선거법 개혁에 대해서 자유한국당도 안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게 무슨 안이냐라고 또 얘기를 했죠. 이거는 단순히 황교안 대표한테 막말을 한 것이 아니라 자유한국당과 자유한국당을 지지하는 모든 국민에게 욕을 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손학새 이 사람 문제예요, 진짜.
그런데 가만 보니까 손학규가 문제가 아니었어요.
구태 정치. 예.
시작은 문재인이었습니다.
문재인이었군요.
갑자기 선거제 개혁에 대해서 국회에서 잘 처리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모였던 사람들은요, 황교안 대표만 있었던 것도 아니고 손학규만 있었던 것도 아니고 심상정, 그 다음에 정동영, 이해찬, 그리고 노영민까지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5대1도 아니고요, 6대1로 앉아 있었어요. 노영민까지 앉아 있었으니까.
네.
지금 선거제, 결국엔 연동형 비례대표 같은 경우는 뭐 자유한국당 빼고는 다 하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소위 말하는 2중대, 3중대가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통해서 자기네 세력을 확장하려고 하는 상황이니까. 그런데 국회에서 잘 처리해 줬으면 좋겠다. 이거는 어제 만찬하고 어떻게 보면은 여야 그리고 청와대와 소통하겠다라는 것을 정면으로 거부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제1야당 대표를 데려다 놓고 2중대, 3중대 동원해서 한마디로 이런 걸 뭐라 그래요? 싸울 때 뭐 다구리 친다고 그러나?
그렇죠.
그렇죠.
예, 한 사람 놓고 막 그냥, 완전 이지매 하듯이, 예, 왕따 시키고.
맞습니다. <laughs> 근데 이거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니거든요. 11월 8일에 윤석열 총장 혼자 앉혀놓고요, 수십 명 앉아가지고 다구리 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보면 하이에나 새끼들은 떼로 몰려다니지만 사자는 혼자 당당히 다닙니다.
그러네.
아, 맞아요. 예, 아, 한자, 아, 그 손학규만 보면은 이 인간 말이죠. 예, 과거 한나라당에서 단물 쪽쪽 빨아먹고, 예, 좋은 자리 다 갖고 있다가 자기 대통령 안 시켜준다고 튀어나가서 꼴값 떠는 아주 저질 정치인 중에 저질 정치인 아닙니까?
그렇죠.
손학새.
그렇죠.
예.
예, 예전에 보면
야, 지금 대통령한테 잘 보이려고 대통령님 이러고, 아유, 나이살 처먹고 저게 뭐 하는지 모르겠어요.
정치도 김영삼 대통령이 시켜준 거 아니에요.
예.
그럼 거기서 뼈를 묻어야 되고 자기 배지 못 달면은 그래도 뼈 묻어야죠.
그러니까요.
이미 나이로 치면 원로가 됐어야 될 나이 아닙니까? 지금 보면 바른미래당도 이렇게 완전히 진짜 풍지박산이 났잖아요.
지가 다 깨놨지. 예.
자기가 다 깨놓은 상태고 사실상 본인
오죽하면 이준석한테도 저보다 한참 애한테도 한마디 듣고 나 진짜 그 정도 되면요 정치 옷 벗는 게 아니라 부엉이 방이 달려가야지.
자식보다 어릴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어쨌든 황교안 자유한국당 대표가 문재인이 선거제 개혁 국회에서 처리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유한국당을 완전히 배제해놓고 빼놓고 토론하는 것은 잘못이다. 자유한국당과 논의가 없었다. 말을 이렇게 황교안 대표가 양반처럼 해서 그렇지 생각해 보십시오. 이것도 결국엔 패스트트랙 문제 아니겠습니까?
그쵸.
결국에는 뭐 왕따 놓으려고 아주 작정을 한 겁니다. 그러자 바로 이해찬이 여기에다가 숟가락을 얹습니다. 정치협상회의, 실무회의 등 여러 단위 협상 테이블에 한국당이 제대로 응하지 않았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단순히 이해찬뿐이 아니라요. 심상정, 정동영까지도 가세를 했다고 합니다.
예.
그러니까 황교안 대표가 우리를 빼놓고 논의하는 게 민주주의냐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누가 봐도 제1야당이고 어떻게 보면은 사실 뭐 문재인 입장에선 자기 찍은 사람들만 바라보는 게 어떻게 대통령이겠습니까? 당연히 소수 의견이겠지만은 그 당시는 소수 의견이었잖아요. 지금 다구리를 놓고 있으니까 그게 어떻게 민주주의냐.
그렇죠.
생각해보세요. 민주당이 소수 야당일 때 맨날 민주주의 얘기하면서 소수 의견이 중요하다고 주장했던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지금 와서 이렇게 이해찬까지도 얘기를 하니까 5대1 대결이라고 제가 써놨는데 가만 보니까 노영민까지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은 6대1 대결이 돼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황교안 대표가 당당하게 맞서다 보니까 목소리가 높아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서 갑자기 손학규가 이렇게 아까 얘기했던 그 얘기를 한 겁니다. 그렇게 정치하면 안 되지! 라고 소리를 지른 거죠.
참. 너나말로 그냥 손학규 당신이야말로 그렇게 정치하면 안 되지. 그게 정치야? 새들이나 하는 짓이지? 손학새.
<laughs> 계절 따라 왔다 갔다.
네. 철새, 철새. 아, 철새도요, 철이 되면 옮기잖아.
그렇죠.
예.
근데 철 안 됐을 때 옮기는 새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새들이 봐도 이상한 새야.
아, 그 곤란한 놈들도 있어요. 그 새가 먹을 것만 찾아서 옮겨 다니는 놈들도 있습니다.
아, 먹을 것만 찾아서.
예.
예, 참새?
<laughs> 소낙새.
<laughs> 참.
소낙새. 아, 소낙새.
<laughs> 예.
<laughs>
예, 참새 욕하면 안 되지.
예.
예.
그래서 황교안 대표가 목소리를 높여서 그렇게 아니요! 라고 대답을 한 거예요. 이거 갖고 고성이 오갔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서로 싸운 것처럼.
그러면서 황교안 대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도 안을 내놨다. 선거법 관련해서 우리도 의원 정수 270석으로 축소하자는 입장이 있다 얘기를 한 거죠. 이게 솔직히 말하면은 꼭 자유한국당 지지하는 분들이 아니더라도 의원 정수 줄여야 된다라는 건 대다수의 국민들이 지금 동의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 얘기를 했더니 갑자기 손학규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게 무슨 안이냐. 아니, 안을 내놨다고 그러는데 그게 무슨 안이냐 하는 게 무슨 말이에요?
아, 그럼 자기네들 비슷하게 낸 심상정이 의원 정수를 갖다가 늘리자는 안, 우린 줄이자는 안.
예. 그렇죠.
아, 도대체 이해가 안 되네요, 이 사람들.
안 돼요.
예.
예, 안 되는 얘기입니다.
게다가 요즘 심상정이는 말이죠. 뭐 의원들 세비 좀 깎자. 30%인가 깎자 그러는데 꼼수죠. 당신들 세비 깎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후원금 받고 갑질하고 30% 깎는다. 아니, 돈 안 줘도 국회의원 하려고 하는 사람들 널렸지 않습니까? 예, 그게 우리 사회의 그 권력층이기 때문에 그런 건데 겨우 30% 가지고 의원수 늘리려고 꼼수 부리는 심상정안 다 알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예.
그러니까 문재인이 그때서 씩 웃으면서 두 손을 들으면서 두 분 그만하시죠라고 했다는 거예요. 지금 자기가 웃을 상황입니까? 그러면서 또 얘기를 또 결국에는 손학규 손을 드는, 이해찬 손을 드는 얘기를 하는 거죠. 국회가 이 문제를 처리하기 바란다 하면서 선거제 개혁에 가장 적극적인 사람은 바로 나였다. 그러니까 지금 대놓고 얘기한 거예요. 지금 6대1로 싸우고 있는데 사실 내가 시킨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아, 이제 이쯤 되면은 그냥 밥 먹지 말고 황교안 대표 일어났어야 돼.
예. 그렇죠.
예.
사실 진짜 3중대 4중대랑 같이 밥을 먹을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아니, 당신들끼리 얘기하셔. 예. 또 나오면 나왔다고 또 난리 칠까봐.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또, 아, 참.
근데 저거 기준도 없어요. 잘 보시면 왜 기준이 없느냐? 교섭단체면 교섭단체, 뭐 모든 당이면 모든 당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지금 보면은 심상정당, 그 다음에 그러니까요.
예. 우리 공화당도 불러야지, 그러면.